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쌍지리TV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한국지리 벼락치기 프로젝트 열네 번째 시간 서비스업 파트를 함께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서비스업 파트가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십사 강의 서비스업에서는 주요 소매업태, 그리고 서비스업을 소비자 서비스와 생산자 서비스로 분류하는 방법, 그리고 지역별 산업구조와 관련된 요 세 가지 내용이 나와 있고요. 십오 강에서 이제 교통과 관련된 내용만 자, 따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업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주제가 상업과 관련된 부분인데, 상업의 입지 이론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에는 백화점, 대형마트, 편의점, 무점포 소매업, 우리가 직접 물건을 구매하는 소매업태와 관련된 문제가 시험 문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상점을 계층으로 나누면 고차 계층의 중심지가 있고 저차 계층의 중심지가 있죠. 자, 중심지로서 가게로서 기능이 다양하고, 자, 최소 요구치가 많고 상권이 넓은 중심지를 우리가 고차 중심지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고차 중심지가 요 백화점과 대형마트, 요 두 개는 대표적인 고차 중심지입니다. 자, 반면에 상점으로서 기능이 다양하지 못하고, 자, 대신에 상점 개수는 많은, 자, 중심지를 저차 중심지라고 하는데, 우리가 배우는 중심지 가게 중에 가장 저차 중심지로서 대표적인 게 편의점이죠. 자, 일단 고차 중심지는, 고차 중심지의 특징은 최소 요구치가 크죠. 최소 요구치는 이 가게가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수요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상권이 넓죠. 상권이 넓다. 자, 요 상권이란 말하고, 자, 바꿔 쓸 수 있는 말이 재화의 도달 범위, 자, 물건이 팔리는 범위 이런 뜻이니까 상권하고 같은 개념입니다, 거의. 자, 그리고 중심지가 어디에 영향을 주냐, 그 영향을 주는 범위를 우리가 배후지의 범위라고 해요. 요런 게 다 넓습니다. 자, 저차 중심지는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고차 중심지는 대형 상점이기 때문에 사업체 수가 많을 수는 없죠. 사업체 수는 적다. 자, 반면에 편의점은 상권은 좁지만 사업체 수는 엄청 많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고차 중심지 두 개, 백화점과 대형마트의 선생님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편의점에 비해서는 당연히 사업체수 적고 상권 넓은 고차 중심지긴 한데, 이 중에서 가장 고차 중심지 역할을 하는 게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우리가 최고차 중심지라고 생각하고, 자, 문제를 풀어주세요. 자, 백화점이 일단 사업체수가 이 넷 중에서는 가장 적습니다. 사업체수 가장 적다. 전국에 딱 백 개 있어요, 백화점은. 근데 대형마트는 한 오백 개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백화점이 더 적다, 개수가. 자, 그리고 백화점은 대부분 고가의 전문 제품을 취급하죠. 전문 제품, 뭐 소위 말해 비싼 명품들. 자, 그래서 물건 하나 팔면 굉장히 많은 이윤이 남는단 말이야. 그래서 대형마트에 비해서 지대 지불 능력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접근성이 너무 중요하죠. 음, 도시에 몇, 몇 개 없는 시설이니까 접근성이 너무 중요하고 지대 지불 능력이 높기 때문에 보통 대도시의 자, 핵심 지역, 도심이나 자, 부도심에 자, 주로 입지를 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대형마트도 고차 중심지긴 한데 백화점보다는 조금 계층이 낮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세요. 일단 주력 상품이 저가의 생활 필수품입니다. 많이 팔아서 이윤을 남겨야 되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대형마트를 갈 때 그 뭐 몇 박스씩 쇼핑을 해서 차에 실어 와야 되잖아. 그래서 넓은 주차장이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대형마트 쇼핑할 때 카트를 밀고 이렇게 다니기 때문에 층수를 높일 수가 없어. 자, 대형마트 중에 막 십 층짜리 대형마트는 본 적이 없죠. 보통은 한 두세 개 층 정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넓어야 쇼핑 환경이 쾌적해집니다. 그래서 부지가 옆으로 넓어야 돼. 넓은 부지를 좀 확보해야 돼요. 자, 그래서 도심의 높은 임대료를 넓게, 넓게 도심의 그 비싼 땅을 빌려서 그 높은 임대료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심에 의외로 대형마트가 없습니다. 명동 한복판에, 광화문 한복판에는 대형마트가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대도시의 외곽지역, 주로 주거 밀집지역 쪽으로 대형마트가 위치를 하는 거죠. 아니면 또 상주 인구가 많은 또 위성도시들 쪽에 대형마트가 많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대형마트와 백화점의 입지의 차이, 요거 좀 기억합니다. 자, 그리고 편의점은 가장 저차 중심지입니다. 골목골목마다 다 있죠. 그러니까 사업체수가 이 넷 중에 가장 많다. 사업체수 가장 많다. 자, 그리고 상권은 제일 좁겠죠. 그리고 최소 요구치는 제일 작겠지. 자, 최소 요구치 가장 작고, 그리고 상권 가장 좁다. 자, 상권 좁으면 배후지도 좁고 재화의 도달 범위도 좁다. 그리고 편의점은 시간 제약은 없죠. 자, 이십사 시간 운영한다. 뭐 일 인 가구 증가, 그리고 뭐 소포장 제품 이런 것들 때문에 매출액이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 증가, 그 다음 소포장 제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매출액이 증가 추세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점포 소매업 해볼게. 자, 요거는 인터넷이나 모바일 쇼핑몰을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인터넷이나 자, 모바일 쇼핑몰. 자, 요즘은 거의 대부분의 물건을 인터넷이나 모바일 쇼핑, 무점포 소매에서 구매하는 시대가 된 거죠. 이건 우리가 통신의 발달에 따른 결과입니다. 자, 통신의 발달로 자, 굉장히 급성장했다. 자, 매출액 급성장, 매출액 증가 추세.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 넷 중에 매출액이 가장 많은 업태가 무점포 소매업이 됐습니다. 매출액 일 등. 자, 그리고 최고 장점이 시공간 제약이 없죠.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없다. 그리고 상점의 입지 제약이 없죠. 자, 그리고 대면 접촉이 없어. 손님과 사장님의 대면 접촉이 없다. 아, 이런 것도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 이 공간적 제약을 극복해 주시는 분은 택배 아저씨예요. 택배 아저씨가 물건을 가져다 주셔야 되잖아. 그래서 택배나 물건 보관하는 물류산업이 자, 동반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알고 계시면 간단한 소매업태 문제를 풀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 서비스업 분류를 해볼 텐데, 서비스업은 크게 소비자 서비스와 생산자 서비스 이렇게 분류합니다. 자, 이렇게 분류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할게. 먼저 소비자 서비스는 소비자 개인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를 소비자 서비스라고 합니다. 개인에게 제공하는 서비스. 개인에게 제공한다. 자, 반면에 생산자 서비스는 부가가치를 생산하는 기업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기업에게 주로 제공하는 서비스는 우리가 생산자 서비스라고 해요. 그러면 소비자 서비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소비자 서비스, 우리가 주로 이용하는 것들, 소매업, 뭐 편의점에서 김밥, 삼각김밥 사 먹어. 자, 그리고 음식점, 김밥 천국에서 김밥 사 먹어. 그리고 숙박, 여행 가서 호텔 가. 자, 그리고 미용실 가서 머리 잘라. 뭐 이런 것들 말하는 겁니다. 자, 요거 다 개인이 주 고객인 거죠. 자, 그런데 기업에게 제공하는 생산자 서비스는 기업이 아웃소싱으로 외부의 전문 업체에다가 맡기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광고, 뭐 금융, 보험, 회계, 그리고 대형 로펌 같은 법률, 자, 그리고 뭐 전문 과학기술, 과학기술, 그리고 경영 컨설팅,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요 두 개의 입지 차이가 있는데, 자, 소비자 서비스는 이게 개인에게 제공하는 거고, 생산자 서비스는 기업에게 제공하는 거죠. 그러면 생산자 서비스 업체 입장에서는 기업 옆에 붙어가지고 일거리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이 몰려있는 대도시에, 자, 도심이나 부도심에 자, 생산자 서비스 업체는 집중 분포를 합니다.
자, 대도시의 도심이나 부도심에 집중 분포한다. 자, 그런데 개인에게 제공하는 소, 소비자 서비스업은 그냥 인구 분포랑 비슷하게 인구 많으면 좀 많고 인구 적으면 좀 적고 이런 스타일이야. 그래서 인구 분포와 유사하게 인구 분포와 유사하게 자, 분포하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둘 다 서울에서 많을 건데 서울 집중도가 더 높은 건 이 대도시, 도심이나 부도심에 집중 분포하는 생산자 서비스가 서울의 집중도가 매우 높다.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서울의 집중도가 매우 높은 걸 우리는 생산자 서비스업으로 골라야 됩니다. 소비자 서비스는 그냥 인구 비례하게 이렇게 나타나요. 자, 그리고 알아야 될 특징 중에 하나가 소비자 서비스가 현재 우리나라에서 사업체수가 생산자 서비스보다 많습니다. 우리가 길거리 돌아다니면 음식점이 변호사 사무실보다 많잖아. 맞죠? 그래서 사업체수가 소, 생산자 서비스보다는 소비자 서비스가 많다. 그리고 일하는, 일하시는 분들, 종사자 수도 소비자 서비스가 더 많습니다. 자, 그래서 생산자 서비스가 아직까지는 사업체수, 종사자 수가 소비자 서비스보다는 적다. 자, 그런데 생산자 서비스업의 특징은 지식과 정보가 너무 중요해요. 자, 지식, 정보 집약적이다. 자, 여기 보시면 뭐 회계사, 변호사, 뭐 이런 분들 얼마나 많은 지식과 정보가 필요합니까? 맞죠? 자, 지식, 정보 집약적 성격이 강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평균 연봉이 좀 세. 그러니까 맥도날드 알바보다는 그 김앤장 변호사분이 훨씬 많은 돈을 버시잖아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번다. 그러니까 한 사업체당 돈 많이 번다. 매출액 많다. 그리고 평균 연봉도 좀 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소비자 서비스, 생산자 서비스 이렇게 브이에스 구도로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작년 수능에 출제됐던 소비자 서비스, 생산자 서비스 관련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기역의 소비자 서비스에 이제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자, 선택지 기역에 기역의 주요 고객은 개인이다. 아, 너무 쉽게 맞는 거죠. 자, 그리고 디귿에 생산자 서비스를 쭉 설명하면서 다양한 전문 서비스에 대한 기업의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이 기업이 전문 서비스를 외부 전문 기업에다가 맡기는 거죠. 그래서 디귿으로 인해 관련 업무를 외부 업계에 맡기는, 업체에 맡기는 현상이 증가한다. 요것도 맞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 삼성도 송사에 휘말리시면 그 대형 로펌의 변호사를 이렇게 선임해서 또 이게 재판을 해결하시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또 기업에서 어떤 물건을 만들어냈을 때 전문 제품에 대한 광고도 광고 회사에 그냥 맡겨버리잖아. 맞지? 자, 이런 식으로 아웃소싱하는 외부 업체에 맡기는 현상이 당연히 증가합니다. 자, 정답은 일 번이고요. 자, 디귿에 기역, 니은 중에 대도시 도심에 주로 발달하는 건 뭐다? 생산자 서비스였죠. 그리고 리을의 총사업체 수는 소비자 서비스가 더 많다 그랬습니다. 자, 디귿, 리을 다 틀렸고 정답은 너무 쉽게 일 번입니다.
자, 시도별 산업 취업자 수 비율 그리고 지역 내 총생산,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 비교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하려면 일, 이, 삼 차 산업과 관련된 내용들을 다 아셔야 됩니다. 자, 일 차는 농업, 이 차는 공업에서 배웠으니까 이 서비스업 삼 차까지 더해서 지역별 일, 이, 삼 차 산업 비율로 지역을 맞추는 거, 요걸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 이, 삼 차 산업 중에 삼 차 산업 취업자가 제일 많죠. 삼 차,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 차, 그리고 일 차 산업 비율이 제일 낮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도시화율이 워낙 높고, 자, 촌락 인구 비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 차 산업 비율이 제일 낮고 삼 차 산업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자, 그런데 지역별로 봤을 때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 그래프를 보면서 선생님이 너무 중요한 지역들 먼저 네 지역을 찍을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서울, 울산, 그리고 전남, 제주. 요 네 군데가 일단 시험 문제 출제가 유력합니다. 자, 이 네 군데가 시험에 나오면 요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먼저 서울입니다. 자, 서울은 전국에서 삼 차 산업 비율이 가장 높아요. 삼 차 산업 비율 일 등. 자, 서울은 그리고 일 차 산업 비율은 거의 없습니다. 일 차 비율 꼴찌. 자, 일 차는 거의 빵 퍼센트예요. 빵 퍼센트. 빵 퍼센트. 자, 서울은 요거 봐. 자, 삼 차 산업 비율이 엄청 높다. 자, 삼 차 산업이 지금 흰색이죠. 요거 서울 골라야 돼. 일 차 비율 꼴찌면서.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건 울산 해볼게. 자, 울산이 공업이 엄청 발달한 도시잖아요. 그래서 전국에서 모든 시도 중에 이 차 산업 비율이 일 등입니다. 요 이 차 비율이 일 등이다. 매우 높다. 자, 요거 보고 울산 찾는 거야. 자, 그리고 전라남도는 전국에서 일 차 산업 비율이 제일 높아요. 일 차 산업 비율 일 등 지역. 일 차 산업이 그래도 제일 높은 데가 전남입니다. 자, 물론 전남 안에서도 삼 차 비율이 일 등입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낮은 일 차 비율이 그래도 가장 높은 지역이 전남이다. 이렇게 문제풀이 하시고요. 그리고 제주는 이 차 산업 비율이 전국에서 제일 낮습니다. 이 차 산업 비율 꼴찌. 자, 제주의 이 차를 봐봐. 자, 엄청 낮죠. 자, 제주도는 뭐 공업을 거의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 푸는 거야. 그래서 일, 이, 삼 차 산업 비율을 주고 지역을 맞추라고 할 때 이 네 지역이 일단 일 순위입니다. 이 네 지역을 먼저 고르고 나머지 지역을 연결하는데 나머지 지역을 연결하는 요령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예를 들어서 자, 이 네 지역 중에 고를 거 다 고르고 지금 못 고른 게 대구랑 경북이 남았다 그래봐. 자, 이걸 외워서 푸는 게 아니고 생각을 해봐. 자, 대구, 경북 중에 자, 몇 차 산업에서 차이가 나겠어? 대구는 광역시고 경북은 도잖아. 그러면 광역시는 도시 하나니까 일 차 산업 비율이 높을 수가 없어. 그래서 둘이 남았으면 일 차 비율 낮은 걸 누굴 골라라? 상대적으로 낮은 걸 대구를 고르고 일 차 비율 상대적으로 높은 걸 경북을 고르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례 해볼게. 만약에 경기도가 나왔고 전라북도가 나왔어. 자, 그러면 두 도가 뭐가 차이 나겠어? 여기도 일 차 산업 비율이 차이 나겠죠. 경기도는 도시화율이 높은 도잖아. 그러니까 일 차 산업 비율이 전라북도보다 낮아야 되고 일 차 산업 비율이 전라북도가 더 높아야 됩니다. 자, 또 하나의 사례. 충남이 나왔고 강원이 나왔다고 해볼게. 자, 둘 다 일 차 산업은 할 것 같아요. 근데 차이가 충남은 공업이 발달하잖아. 그래서 강원보다 이 차 산업 비율이 높아야 돼. 상대적으로 강원도 하면 공업은 딱히 발달하진 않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이 나는 게 뭘까라고 생각해서 맞춰야 돼. 근데 일 차적으로 누구는 골라라. 서울, 울산, 전남, 제주는 먼저 고르고 나머지 지역은 이렇게 풀란 얘기입니다. 이 열일곱 개 시도의 비율을 다 순서대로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문제 다 푸실 거고요. 자, 오른쪽에 지역 내 총생산하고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 요것도 한 번씩 물어봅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요거부터 설명할게. 지역 내 총생산. 자, 지역 내 총생산은 그 지역의 경제 규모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요거는 경제 규모를 보여주는 지표. 그럼 이건 인구 많을수록 유리한 거야. 이건 양적 지표인 거야. 그래서 인구 많은 경기 서울이 압도적 일, 이 등입니다. 자, 경기가 일 등이죠, 맞죠? 경기가 일 등. 자, 그리고 서울이 이 등입니다. 서울이 이 등. 그리고 하위권이 세종, 제주예요. 인구 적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Y축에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은 지역 내 총생산을 인구수로 나눈 거예요. 한 명이 얼마 버냐, 이거야. 한 명이 얼마 버냐. 이건 경제 수준을 보여주는 겁니다. 경제 수준. 그래서 양적 지표가 아닌 한 사람당 얼마 버냐 하는 거니까 질적 지표죠. 자, 이게 높을수록 조금은 뭐 부자 동네다 이렇게 봐도 뭐 무방한 거죠. 뭐 다 모든 사람 일반화 시킬 수는 없지만, 자, 요거 일 등 울산입니다. 울산. 자, 대기업의 중화공업이 많아서 그래. 이 등이 충남. 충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상위권 일, 이 등을 꼭 기억하셔야 돼. 울산, 충남. 요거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 하위권은 안 냅니다. 하위권은. 꼴찌가 대구인데 그러면 대구 사람 약간 상처일 수 있잖아. 맞지? 자, 그래서 울산 일 등, 충남 이 등까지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지역 내 총생산 일, 이 등은 서울, 경기. 일 인당은 울산, 충남 일, 이 등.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 자, 관련된 문제. 올해 구월 모평 십사 번 문제를 볼게요. 자, 제시된 자료가 네 지역의 산업별 취업자 수 비율입니다. 찾아야 될 지역이 경기, 서울, 제주, 충남이고 일 차와 이 차 산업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 차 산업 비율이 여기 있고요. 이 차 산업 비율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삼 차 산업 비율도 알 수 있는 거야. 왜냐하면 일 차 비율과 이 차 비율과 자, 삼 차 산업 비율을 더하면 반드시 합이 몇 퍼센트가 나와야 돼요. 자, 백 퍼센트가 나와야 되죠. 자, 지금 제시된 게 일 차와 이 차가 제시되면 우리는 삼 차 산업 비율을 계산해서 맞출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찾아야 될 지역 중에 먼저 골라야 될 때 어디라 그랬어? 서울, 제주를 우선순위에 두고 문제풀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서울은 쌤이 삼 차 산업 비율은 가장 높고 일 차 산업 비율은 꼴찌라 그랬죠. 자, Y축의 일 차 산업이 꼴찌인 요 라가 서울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주를 해결해야 돼. 제주는 쌤이 이 차 산업 비율이 꼴찌라 그랬어. 자, X축에 이 차 산업이 있습니다. 자, 이 차 산업 비율 꼴찌 가지, 가가 제주. 자, 그럼 둘을 해결했어. 지금 남은 둘을 봐봐. 경기와 충남이 남았습니다. 자, 경기 충남이 몇 차 산업에서 차이 날까 생각해봐. 자, 경기 충남. 자, 일 차 산업 비율에서 차이 나겠죠. 자, 경기는 대부분 도시고 충남은 그래도 농촌을 포함하니까 일 차 산업 비율 누가 높아야 된다? 충남이 높고 경기가 낮아야 되겠죠. 그럼 일 차 산업 비율 낮은 놈 누굴 골라라? 일 차 산업 비율 낮은 놈 요거 다지, 달의 경기. 자, 고르시고요. 일 차 산업 비율이 그래도 경기보다 높은 나를 누굴 골라라? 충남을 연결하시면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선택지 풀어볼게요. 자, 일 번에 가는 제주, 나는 경기다. 자, 가는 제주가 맞는데 나가 경기가 아니죠. 나가 충남이죠. 자, 일 번 틀렸고, 자, 이 번에 지역 내 삼 차 산업 취업자 수 비율을 물어봤습니다. 자, 삼 차 산업 비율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 백 퍼센트에서 일, 이 차 더한 걸 빼면 되는 거죠. 자, 가와 나의 포지션을 봐. 가, 나 중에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을 더한 값이 요 나가 크죠. 그러면 나가 삼 차 산업 비율이 낮아야 돼. 그래서 가가 상대적으로 높고 나가 낮아야 됩니다. 자, 삼 번에 나는 다보다 제조업 출하액이 많다. 제조업 출하액은 충남 경기 중에 경기가 많죠. 그래서 요거는 딱 기억하고 있어야 돼. 제조업 출하액은 모든 도 중에, 시도 중에 경기도가 일 등입니다. 자, 사 번에 다는 나보다 전문과학 및 기술 서비스 업체 수가 많다. 요거 생산자 서비스잖아. 자, 생산자 서비스가 자, 가장 발달한 곳 어딥니까? 서울이죠. 그래서 서울이 전국 일 등 해야 된다. 그래서 라가 더 많아야 됩니다. 틀렸고요. 오 번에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 내가 일, 이 등을 기억해야 된다 그랬지. 울산의 일 등. 자, 충남이 이 등이죠. 자, 나가 가장 많다. 나가 충남. 이 중에선 충남이 가장 많잖아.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서비스업과 자, 관련된 내용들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질문 있는 친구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잘 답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